자, 유닛 육 if 조건절을 대신하는 여러 표현. 자, 가정법에서 이제 if를 대신하고 가정의 의미를 표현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설명이야. 이건 쭉 읽으면서 체크만 할게. 직설법 문장이어도 해석에 따라서 가정법으로 해석될 수 있는 문장들이 있어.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니까 한번 쭉 보자. 자, if가 없지만 가정법인 문장들도 있다. If 또는 if절 대신 쓰이는 아래의 어구들이 조건의 의미를 포함한다. 자, 다시 핵심. If 또는 if절 대신 쓰이는 말들이 있단 말이야. 따라서 if가 없어도 과거형 조동사가 가정법이 아닌지 확인해야 돼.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Otherwise 자체가 이건 접속사야. 그렇지 않으면 반대 상황 가정하는 거야. Suppose, supposing that. 만약 뭐뭐라면. 자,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Without but for, 뭐뭐이 없다면, 뭐뭐이 없었다면. It's time 주어 동사 should나 동사의 과거형 뭐뭐 할 때이다. 자, 그럼 이 부분 특히 without 가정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할게. Without 또는 but for 가정법이라고 한다. 자, 이것 역시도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 둘로 나눌 거야. 자, 그럼 full sentence를 한번 써볼게. Without이 되면 without 명사 문장이 있을 거고 콤마 찍고 주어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동사의 원형 나머지 문장. 얘랑 같은 말이 but for 명사 나머지 문장 주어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동사 원형 되겠지? 또 얘를 바꿨으면 if it 아이고 if it 에이, if it were not for 명사 주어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동사의 원형 나머지 문장. 요런 패턴의 문장이 나올 수 있어. 이게 without 가정법이야. 자, 이게 without 가정법이고, 자, 얘를 예문으로 한번 써볼게.
Without your help, I couldn't finish my report. 자, 해서 너의 도움이 없다면, 없었다면, 아직 모르는 거야. 이것만 보고. I couldn't finish my report. 나는 나의 보고서를 끝낼 수 없을 텐데. 자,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의 원형. 얘는 그럼 가정법 과거가 되는 거지. 그럼 직설법 현재 사실의 반대 케이스야. 자, 그럼 얘는 바꿔 쓸 수 있겠지? 뭘로? But for your help, I couldn't finish my report. 또는 if it were not for your help, I couldn't finish my report. 이런 식으로. 너의 도움이 없다면 나는 내 과제를 끝낼 수 없을 텐데. 그 말은 직설법으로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 As you help me, I can finish my report. 백 퍼센트 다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건 아니야. 네가 나를 도와줘서 나는 내 보고서를 끝낼 수 있어 라는 문장이야. 얘를 가정의 형태로 너의 도움이 없다면 나는 끝낼 수 없을 텐데, 그 말은 너의 도움이 있어서 끝냈다 라는 문장이 되겠지. 자, 다시 without 가정법은 before 가정법 과거가 될 수도 있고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될 수도 있어. 예문은 선생님이 딱 하나 가정법 과거로만 썼지. Without 가정법은 without 명사 또는 but for 명사, 혹은 가정법 과거라면 if it were not for 명사야. 자, 근데 얘는 구별을 해줄게. 얘는 가정법 과거니까. 만약에 가정법 과거가 아니라 가정법 과거 완료라면 어떻게 나와야 되냐? If it had not been for 명사, 다음 주어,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have 피피가 있겠지. 자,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일 때의 케이스야. 자, 그럼 다시 교재로 가보자. 여기서 나온 것도 바로 요거지. Without but for. 여기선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were it not for 한 건 이건 뭐야? If를 생략하는 경우야. If 가정법에서 if가 생략돼. 그럼 주어랑 동사 자리가 바뀌어. 자, 다음 그때 뭐뭇이 없었다면 if it had not been for 명사, had it not been for. 다음 it's high, it's about time 주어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또는 동사의 과거 뭐뭐 할 때다, 뭐뭐 할 시기이다. 자, 문장으로 봐볼까? 사백십구 번 예문. He is a genius in communication. 의사소통에 있어서 그는 천재야. 주어 동사 주격보 이 형식 문장이지. In communication 수식어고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he would never be my choice for the positions. 그는 결코 그 위치에 대한 나의 선택이 되지 못할 텐데 라는 뜻이 되겠지. 그렇지 않다면 그는 그 자리에 앉지 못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지. Without music, 음악이 없다면 얘는 가정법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 몰라. 뒤에 봐야 돼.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얘는 가정법 과거네. 그럼 뭐뭇이 없다면, 음악이 없다면 삶은 mistakes, 실수일 것이다, 실수일 텐데 라는 문장 되겠지. If it were not for music, life would be a mistake. But for music, life would be mistake. 다 같은 문장이야. 이거 without 가정법 활용한 예문 하나쯤은 꼭 정리해줘야 돼. 지금 선생님이 가정법을 설명하고 있는 건 어려운 구문이긴 해. 잘 안 쓰이는 문장이니까 어려운 거야. 실제 문장에서 그렇게 많이 안 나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중고등 과정에서 가끔 한 번씩은 나오는 것들이야. 그래서 어느 정도 기본 정리는 하고 있어야 될 거야. 그래서 설명하는 부분이야. 아마 단원이 끝날 때쯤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야. 이 사백이십일 번 예문 볼게. Supposing. 가정해보자. 뭐뭐라면이란 뜻 된다 그랬지. 뭐뭐라면. if랑 비슷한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You had been born a century ago. 네가 한 세기 전에 태어났다면 what difference would have been made in your life? 네 인생에 무슨 차이점이 있었을까? 뭐가 달랐을까? 라는 뜻이 되겠지? 다음 사백이십이 번 예문. The benefit concert couldn't have been held without many sponsors. 자, 이 benefit, benefit concert 하면 자선 음악회야.
이 자선 음악회는 couldn't have been 열릴 수 없었을 텐데 without 가정법이지. 많은 스폰서가 없었다면. 그럼 could 조동사 have 피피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는 거지. 다음 사백이십삼 번 for pain 고통이 없다면, 고통이 없었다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얜 가정법 과거. 자, 고통이 없다면 우리는 기쁨을 감사하지 않을 텐데 라는 문장 되겠어요. 즐거움을 고마워하지 않을 텐데. 얘는 바꾸면 뭐 있어? 가정법 과거니까 if it were not for pain. 나머지 문장 이렇게 갈 수 있겠지. 사백이십사 번 If it were not for love, 사랑이 아니라면 life, 인생은 would be quite a gloomy experience. Gloomy 하면 우울한이지. 우울한 경험일 텐데. 가정법 과거고. 다음 사백이십오 번 If it had not been for our effort. Had not been for 했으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We would be in an even more difficult position now. 혼합 가정법 나왔다. 여긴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 여긴 가정법 과거로 쓰였어. 자, 다시 우리의 노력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 더 어려운 상황에 있을 텐데. 자, 다시 얘 혼합 가정법이야. 혼합 가정법. 왜? 주절과 종속절의 시제가 서로 달라. 자, 다시 과거에 우리가 노력을 하지 않았었다면, 우리의 노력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 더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 텐데 라는 문장 될 거고. It's high time. high 없어도 돼. It's time 하면 이젠 뭐뭐 할 시간이다 라는 뜻이야. You should consider. 네가 고려해야 할 때다. What you really want to do in the future. 미래에 네가 뭘 하기 원하는가에 대해 생각해야 할 때이다 라는 예문 나오겠지. 자, 가정법인데 이제 부사, 부사 구의 조건의 뜻이 함축된 경우, 주어의 조건의 뜻이 함축된 경우, 투부정사 또는 분사구문이 조건을 나타내는 경우. 얘는 평서문처럼 보여. 평서문으로도 해석이 가능해. 즉 평서문으로 해석해도 전혀 지장 없어. 근데 얘를 가정의 뜻으로 해석해도 문장상의 차이는 없다라는 거. In different circumstances, circumstance 환경이라는 뜻이죠. 환경.
다른 환경에 있다. 다른 환경에서 we could have been good friends. 좋은 친구였을 텐데, 즉 다른 환경이었다면 이란 문장이 다른 상황이었다면 우린 좋은 친구가 될 수도 있었는데, 자, could have 피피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의 의미 되겠지. 그럼 얘도 바꿀 수 있어. If we had been in different circumstances. 우리가 다른 상황이었다면 이렇게. 사백이십팔 번 What would you do in my place? 네가 내 입장이라면 어떻게 할래? 이것도 in my place가 네가 나의 입장이라면 부사구가 가정 의미를 표현해. 이것도 가정법 과거가 되겠지. If you were in my place. 네가 내가 있는 장소에 있다면 what would you do? 이런 형태로. 자, 사백이십구 번 An offer of two thousand, two thousand dollars per week. 일주일에 이천 달러의 제안은 might produce dozens of applicants. 수십 명의 지원자를 만들어낼 거다. 자, 주급이 이천 달러라면, 주당 이천 달러의 제안이라면, 우리가 제안한다면 이란 뜻이 되겠지. 가정법 과거네. 사백삼십 번 To hear his song, her song, sing. 그녀가 노래하는 걸 들어본다면 you would think, 너는 생각할 거야. 얘 가정법 과거 정도 되겠네. If you heard her sing. If you heard her sing. 그녀가 노래하는 걸 들어본다면 넌 그녀가 천사다 라고 생각할 거야. 사백삼십일 번 Asked for the most useful advice in life. 자, asked 했으니까 요청받다지. 요청받아. 뭘? 가장 유용한 충고를 삶에서 요청받는다면 난 말할까? Expect difficulties always. 항상 어려움을 가정하라. 어려움을 생각하라. 얘도 가정법 과거가 되겠지. 자, 다음 마지막 Level Express 볼게. 다음 각 문장을 끊어 읽고 알맞게 해석하세요. If you should change your mind. 자, 요렇게 너가 바꾼다 너의 마음을. Please let me know. 자, 얘는 뭐예요? 정중한, 정중한 요청이에요. 정중한 요청. 일 번. 가정법 아니야. 정중한 요청이야. 당신이 당신의 어, 마음을 바꾼다면 please let me know. 내게 알려주세요. 자, 다음 두 번째, I felt a little better. Otherwise, 난 기분이 좀 좋아졌어. 그렇지 않았다면 I would have gone to the doctor. 의사에게 갔을 것이다. 나는 기분이 조금 나아졌다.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 아니, 잠깐만, 여기 봐야 되겠구나. would have gone 했 가정법 과거 완료네. 그렇지 않았다면 그렇지 않았다면 의사에게 갔을 것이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 자, 나머지는 한번 문제 한번 쭉 풀어보고 점검해 봅시다.